리바를 클리어하러 갈 겁니다. 일단 저쪽에 있는 사당을 한번 밟아야 되고요. 요 탑을 갈 수는 있는데 그 워프 지점으로 세팅하지를 못하니까. 아, 뭐야. 얍! 이거 스태미나 찔끔 늘어나는 걸 가지고 지금 해서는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일단 탑으로 올라갈까? 이 BLSS 써도 멀리 못 갈 것 같은데. 딱. 야, 뭐야, 여기 어디야? 야, 근데 하트 3칸이면 좋은 점이, 야, 저장하고 죽었다가 부활하면은 풀피 돼. <laughs> 뭐야, 이씨, 미친놈. 아, 뭐야. 아이, 그 미친, 아! 올라가! 후! 야광석 많다고? 야, 캐놓자. 야, 그래, 야광석을 좀 캐놓자. 저기 가가지고 옷 살 돈 없으면 안 되니까. 얍! 얍! 후! 여기, 저기 보인다. 오, 드디어 방어력이 좀 올라갔구나. 근데 하트 3칸이어가지고 방어력 올려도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. 갑시다. 후! 못하긴 했다. 바라던 바야! 칼은 좀 일직선으로 가니까. 그래. 가자. 새끼. 죽어라. 어그로도 링크고 맞는 것도 링크인데 테바가 다 졌다고? 리얼. 아, 테바 뭐하냐? 테바 어그로 끌고 있긴 해? 야, 앞에서 솔선수범 해면 뭐하냐? 아, 테바 이래! 나 지금 어그로 끌렸잖아. 그래, 잘했어. 죽어라. 진술백 뚫고.
뭔가 망필인데 조진 것 같다. 아, 피 채우지 마, 개놈아. 아! 아씨, 폭탄 저것 때문에 안 보였어. 아, 이거, 야, 쟤가 내려오면은, 검으로 때려야 되는데. 됐다. 어쩌, <laughs> 돌릴 수도 있지. 아씨, 조졌다. 화살이 없네? 쟤 망했다. 와, 잠깐만. 얘. 아, 피 채우지 마, 미친놈아. 쟤 떨궈야 돼. 됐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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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와! 야, 나 한 발밖에 안 남았는데? 쟤 피 채우면 지는데? 졌다. 야, 이게 이제 못 잡는다. 야, 밑으로 내려왔다. 나이스! 아! 죽어, 이 새끼야! 아! 아. 일단, 공중에서, 야, 안 돼! 됐다, 이 phase. 쓰러졌냐? 됐다. 야, 쟤 어디가? 아, 쟤 자꾸 밑으로 떨어져. 아, 쟤 자꾸 시간 벌잖아. 아니, 이러면 못 이긴다니까? 나 잡았다. 어? 자, 이렇게 젤다가 끝이 났습니다.